안녕하세요. 전기전자회로실험 실습 시간입니다. 실험 2-5-1 포텐셔미터를 이용해서 LED의 밝기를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은요, 점퍼 케이블, 그 다음에 저항 100Ohm짜리, 그리고 LED, 그리고 이렇게 브레드보드, 그 다음에 전원 1.5V짜리 2개 준비했고요. 자, 이러면 총 3V죠. 네, 3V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포텐셔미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뭐 별로 약간 아기자기하게 생겼죠. 다리는 총 3개입니다. 자, 그리고 포텐셔미터를 조절할 수 있는 드라이버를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포텐셔미터가 여러분들 일자 형태도 있고 십자 형태도 있어요. 그거에 알맞는 여러분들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칼로 하지 마세요. 칼로 하면 다칩니다. 아시겠죠? 예, 여러분들 다치시면 안 되니까 이렇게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조절할 수 있는, 그쵸? 이렇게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조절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드라이버를 준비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회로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회로부터 연결할까요? 자, 그럼 LED를 먼저 꽂아 주시고요. 아니다. 포텐셔미터부터 꽂아 볼까요? 포텐셔미터 보시면은 다리가 이렇게 3개 있죠? 이거 여러분들 그대로 꽂으시면 됩니다. 이 다리가 3개가 요 방향이 있죠? 이게 뭔가 안 꽂힐 것 같지만 그대로 꽂아지거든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다시 위에 꽂아야겠다. 자, 그러면은 포텐셔미터 다리인데 지금 여기 딱 꽂았을 때 14번, 15번, 16번에 하나씩 연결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회로를 어떻게 연결해야 되냐? 14번, 15번에 연결하거나 15번, 16번에 연결하거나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야 됩니다. 회로를. 아셨죠? 자, 그러면 선생님은 15번, 16번에 회로를 연결하도록 할게요. 15번, 16번에. 자, 그러면 16번에는 LED 긴 쪽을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18번에 선생님이 LED를 짧은 쪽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16번이 LED 긴 쪽, 18번이 LED 짧은 쪽. 자, 그러니까 이쪽이 플러스겠죠? 이쪽 16번 쪽이 플러스 쪽이에요. 그러니까 15번에도 플러스 쪽으로 향하게 해야 돼요. 그렇죠? 긴 쪽, 앞쪽은 다 플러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18번은 짧은 쪽이니까 마이너스 쪽이니까 그 뒤에 선생님이 이렇게 저항을 연결했습니다. 18번과 26번에 저항을 연결했고요. 18번과 26번에 보이시나요? 네, 별로 어렵지 않죠? 자, 그러니까 이 저항 끝부분은 여러분들 마이너스 쪽으로 연결해야겠죠. 그러니까 이게 극성이 있는 소자를 다룰 때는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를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항상 그 긴 쪽 방향으로 이제 플러스가 설치가 되게끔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이게 처음에 조금 헷갈리고 어려운데 하다 보면 여러분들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이게 처음이어서 어려운 거예요. 자, 회로는 구성했고요. 자, 전원 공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악어 클립을 이용해서 점퍼 케이블에 악어 클립을 꽂아주고요. 자, 이렇게 꽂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붉은색은 붉은색대로 플러스, 자, 마이너스는 이제 푸른색 선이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꽂아주시면 전원이 공급이 됐죠. 그쵸? 자, 근데 이제 회로하고 이제 전원 공급하고 연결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공급을 해주면 이쪽 선생님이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14번, 15번 사용하는 게 아니라 15, 16을 사용한다고 했죠. 근데 16번에 긴 쪽을 꽂았기 때문에 15번 쪽에 여러분들 플러스 쪽이 향하게끔 이렇게 소자를 연결을 하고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25번 마이너스 쪽이니까 25번에 연결하고 여기 마이너스 쪽에 연결하면 됩니다. 네, 됐죠? 자, 전기를 한번 켜볼까요? 전원을. 그러면 LED가 살짝 켜지죠. LED가 켜지는데 이 포텐셔미터를 이용해서 LED의 밝기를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사용한 포텐셔미터는 여러분들 104거든요. 104는 100kOhm짜리입니다. 100kOhm짜리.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100ohm짜리니까 여러분들 1000배 차이 나는 거죠. 자, 이 포텐셔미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저항값도 있지만 이 조절을 하면은 저항이 변해요. 그래서 일종의 가변 저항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 저항값을 얘는 지금 이렇게 100옴짜리 하나잖아요. 근데 우리가 전기전자 회로 소자를 다루다 보면은 저항을 조금씩 변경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포텐셔미터나 이런 가변 저항을 사용하는데, 자, 한번 돌려볼게요. 선생님이 잡으시고, 자, 좀 더 밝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나요, 여러분들? 좀 크게 확대해 드릴까요? 좀 어두워지죠. 그 다음에 밝아지고. 잠시만요. 이게 선생님이 조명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조명을 꺼볼게요.
조명 끄고 어두워지죠? 확실히. 그 다음에 밝아지죠. 어두워지고 밝아지고. 밝아졌다고 하는 것은 포텐셔미터의 저항이 낮아졌다는 걸까요? 높아졌다는 걸까요? 그렇죠. 낮아졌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어두워졌다는 것은 포텐셔미터의 저항이 높아졌다는 거죠. 저항이 높으니까 이제 아무래도 여러분 전류값이 낮아지다 보니까 이 LED의 밝기가 좀 줄어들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네, 여러분들도 쉽게 변화를 관찰을 할 수 있습니다.